안녕하세요, 윤주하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있는 모든 스키비디 인형, 그리고 클레이, 그 다음에 어, 모든 작품들을 다 모아봤어요. 자, 뭐야? 두구두구두구 짜잔! 먼저 이렇게 타이탄 드릴맨 인형이 있고요. 티비우먼 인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타이탄 클락맨 인형 있고요. 여기 타이탄 스피커맨 인형 있고, 타이탄 티비맨 인형 있고, 여기 타이탄 타카맨 인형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직접 창작한 어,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입니다.
<laughs> 뭐라고?
그 다음에 이건 망가진 타이탄 클락맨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창작한 클락맨. 그 다음에 이거는 미, 아직 미완 카메라맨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티비우먼. 이거는 어, 타스맨 조각상. 그리고 이건 타스맨, 타스맨 종이. 그 다음에 이건, 어, 이거, 이거는 타티맨 색종이 접기. 그 다음에 요거는 타스맨 클레이고요. 이거는 타티맨 클레이입니다. 그다음에 이건 제가 직접 창작한 타이탄의 클레이고요. 이거는 타이탄 티비맨 레고 버전입니다. 그 다음에 타이탄 티비맨 몰펌 버전. 자, 이렇게 다 모아봤습니다. 이게 대체 뭔지 모르겠네, 근데. 던져야겠나? 알았어. 아, 무슨, 아, 아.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저한테 있는 모든 타이탄 스키비디들을 모두 다 모아봤습니다.
왜 대체 내 건 모르냐고?
이거 왜? 내 거잖아. 아무튼, 아, 그리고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자, 여기로 오시면 제가 그림들도 있거든요. 자, 그림들을 공개. 얘는 아직 안 색칠한 타이탄 드릴맨. 그리고 얘는 제가 직접 업그레이드 시킨 타이탄 스피커맨입니다. 그리고 얘, 그리고 얘는 제가 업그레이드 시킨 타이탄 카메라맨이고요. 그리고 얘는 제가 업그레이드 시킨 타이탄 클락맨입니다. 이건 뭐지? 어디갔어 또? 어, 여기 있다. 그리고 얘는 제가 직접 창작한 섀도우 타이탄이고요. 타티맨, 타티맨 어디 갔니?
얘 너니? 아니고 이건 필사고. 어딨어 타티맨? 타티맨! 엄마 타티맨 그림 어딨어? 엄마 모르고. 음, 타티맨 어딨네. 자, 이렇게 모든 저희 있는 타이탄들을 모아봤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싫은데요?
편집해야 되죠. 자, 그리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게 될까요? 자, 그러면은 안녕!
나도 안녕.